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성폭력 사례들이 있는지 사전 퀴즈를 바탕으로 같이 살펴볼까요? 일. 장난으로 친구의 가슴이나 생식기를 치는 행동.
<laughs> 아프냐? <laughs> 아! 어, 모르고 쳤나 봐. 미안. 야! 너 뭐 하는 거야?
아, 모르고 쳤나 봐. 미안.
다 알고 쳤으면서 뭐라는 거야?
상대의 동의 없이 특정 부위를 만지거나 툭툭 치기, 손잡기, 포옹, 키스, 애무, 옷 벗기기, 폭행과 협박에 의한 강간 등은 신체적 성폭력에 해당됩니다. 장난이라고 생각하고 했던 행동들 중 상대방에게 성적으로 불쾌감, 굴욕감, 수치심을 주었다면 그것은 성폭력, 즉 범죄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장난이라고 모든 것이 용서되지 않으며 자신이 재미있다고 해서 당하는 상대방도 재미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 장난으로 친구의 바지를 벗기거나 벗도록 강요하는 행동.
야, 너 미쳤어? 왜 이래? 장난인데 왜 이렇게 화를 내? 쫌생이처럼.
이런 행위도 앞의 사례와 같이 신체적 성폭력에 해당되며 자신은 장난이라고 생각하지만 상대방에게는 심한 굴욕감과 혐오감을 줄 수 있는 행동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삼. 인터넷을 하다 발견한 야한 동영상을 휴대폰으로 친구에게 보낸 행동.
아빠 주민등록번호로 여기랑 여기. 좋은데? <laughs> 우리 반 삼식이는 이런 거 모르겠지? 자식, 형님이 보내주는 거 잘 보고 배우라고. <laughs> 처음엔 기분 나쁘겠지만 나중엔 고맙다고 할걸. 아니지. 이왕 보내는 거 휴대폰으로 한 방에 쫙 날려볼까?
음란물 전송 및 보여주는 행위, 공공장소에서 음란물을 보는 행위, 성기 노출, 훔쳐보기 등은 시각적 성폭력에 해당됩니다. 익명성을 이용하여 성적인 말이나 영상으로 상대방에게 성적인 굴욕감, 혐오감, 수치심을 느끼게 한다면 성폭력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만을 생각하고 남을 배려하지 않는 경우 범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사. 친구가 성폭력할 때 망을 보는 행동.
친구 남자 삼 호가 남자애로 바지 벗기고 성기 사진 찍을 때 넌 뭐 했어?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래. 아무것도 안 했다고? 망을 보고 있었잖니.
예, 맞아요. 전 그냥 망을 봐준 것뿐이에요. 그게 무슨 잘못인가요?
아, 뭐, 뭐라고?
망을 본 행위가 무슨 범죄냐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법은 구체적인 범죄 행위를 하는 사람을 옆에서 도와주는 행위도 공범이라는 이름으로 처벌합니다. 우리 학생들은 분명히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몰랐어요, 잊어버렸어요, 장난이었어요 등의 말은 용납되지 않습니다. 모든 행동에는 그에 따른 책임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본인의 행동과 책임 여부에 대해 신중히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